왔어, 왔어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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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야. 안녕하십니까. 대물속공낚시의 박현철입니다. 아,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에, 전라북도 어, 고창군 흥덕면에 위치한 이제 아담한 이제 연밭 에, 저수지에 와 있습니다. 아, 지금 여기 와 보니까 아주 따, 날씨도 따뜻하고 아주 봄 기운이 이제 완연합니다. 아직 뭐 개나리는 피지는 않았습니다. 아주 완전한 봄은 아니지만은 이제 봄을 재촉할 만큼 이제 날씨, 날씨가 상당히 이제 풀려 있는데요. 지금 여기 와 보니까 물색도 생각보다 상당히 삼월 물색치고는 아주 좋은 물색을 유지하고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연안에는 이곳은 지금 연안에는 이 정수수초들, 부들과 뭐 줄풀 이런 것들이 이제 산재해 있고, 안쪽으로는 이 전 연안에 거의 뭐 연들이 쪄들어 있다시피 한 이런 저수지인데요. 아무래도 이런 곳은 이제 연안보다는 한 가운데 쪽에 연들이 많이 이제 포진돼 있는 곳에 큰 붕어들이 이제 몰려 있겠죠. 오늘 그 한가운데 몰려 있는 이 대형 붕어를 노리고 한번 저와 함께 낚시를 해보도록 하시죠. 출발할까요? 음. 자, 야, 물색 참 좋네. 이 이런 봄철에 이렇게 물색이 좋지.
아, 이제 대편성이 다 끝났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이 저수지에 들어와서 어, 예, 수심을 전체적으로 짚어보니까 수심이 뭐 일 미터 넘는 곳이 지금 거의 없네요. 지금 아무래도 지금 네, 산란철이니까 지금 상류 쪽으로 이 줄풀밭으로 지금 와봤습니다. 와봤으니까 아, 수심이 한 사십 센티미터, 예, 지금 분할 봉돌 해서 어, 채비를 봉돌을 이만큼 내렸는데도 어, 찌톱이 뭐 거의 한 다 나오다시피 수심이 한 사십 센티미터 밖에 되질 않는데, 예, 붕어는 이제 이 수초 안에 들어와 있네요. 보니까 울렁울렁 하는 걸 목격을 할 수가 있는데, 아, 뭐 움직인다고 해서 다 물지는 않, 않으니까요. 그러면 여기서 아, 붕어가 있다는 게 이제 목격이 되니까 자, 낚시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제가 사용하는 미끼는 오늘 이제 지렁이하고 이 옥수수를 준비를 했는데요. 여기는 이제 외래어종이 없다고들 하네요. 외래어종이 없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외래어종이 없는 곳에는 또 어, 잔챙이들이 많죠. 그래서 일단 뭐 지렁이하고 산란기 때 이제 가장 좋은 미끼죠. 어, 지렁이하고 이제 옥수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어, 지렁이는 보다시피 어, 지금 약간 큰 거 한 마리를 꼈거든요. 이렇게 여러 마리 끼지 마시고, 요즘 현대 낚시는 이 작은 미끼에 한 번에 입질 받을 때 이, 예, 입안에 붕어 입안에 흡입하기 좋도록 이렇게 이제 거의 뭐 옥수수나 떡밥 같은 그런 느낌을 주죠. 예, 동그랗게 말려 가지고 이렇게 해서 흡입하기 좋게 만들어 주는 것이 예, 좋습니다. 물론 베스트 같은 데서는 더 하겠죠. 입질에 이제 좀 상당히 입질이 예민하니까요. 그래서 지금 옥수수는 이렇게, 자, 이렇게 두 개를 꼈습니다. 지금 두 개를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흡입할 때 붕어들이 조금 부담감을 덜 느끼더라고요. 바늘 끝을 살짝만 안쪽으로 노출시키고, 그리고 바늘 귀도 요, 요런 이게 옥수수 이게 이 볼록한 부분이 노출돼서 입안에 어떤 거부감이 덜하도록 이렇게 껴줬습니다.
어, 지금 이 상류 수초밭에서 이 한 삼, 사십 분 낚시를 해봤는데 전혀 그 찌의 움직임이 없네요. 붕어들 반응이 없고 해서 수심이 좀 깊은 연밭 쪽으로 이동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기회를 놓치냐. 어, 지금 중하류 쪽으로 좀 내려왔는데 연밭입니다. 여기는 연밭인데 수심이 한 육십, 육십 센티미터 정도? 예, 육십 많이 나오질 않고 있네요. 여기 하류대도 지금 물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. 여기서 낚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빠가사리. 이 동자개가 지렁이를 물고 나오네요. 이 붕어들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런 녀석들이 움직이네요. 요런 거나 요런. 참. <laughs> 아, 여기가 지금 제가 자리한 포인트는 어, 칠갑제 최상류인데요. 지금 제 앞으로 이게 뚝이 이렇게 막, 막, 막혀 있는데요. 마치 어떤 이 계곡, 산간 계곡의 소류지 같은 그러한 지금 느낌을 주고 있는 곳이네요. 하지만 지금 이제 물이 이제 많이 찼으니까 물이 빠지면은 이 밑으로 어, 수관을 통해서 어, 물이 이제 순환이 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물이 차서 어, 보이질 않고 있네요.
그리고 뭐 지형이 계곡지다 보니까 바닥이 뭐 다 마사토나 암반으로 형성이 돼 있어서 지금 폴대가 전혀 박히질 않아요. 아, 이제 대편성이 다 끝났습니다. 아, 제 대편성은 이 사십 대부터 어, 사십팔 대까지 총 다섯 대를 편성을 했고요. 어, 지금 미끼는 예, 전체 다 지렁이만 사용을 했습니다. 이 바닥이 이 지금 육 초 이제 물이 차면서 어, 수몰나무라든가 이제 육초 같은 것들이 잠겨 있기 때문에 바닥이 엄청 지저분하거든요. 그래서 웬만해서 잘 내려가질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떡밥이라든가 이런 미끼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옥수수는 조금 시기가 좀 이르죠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지렁이만 예, 달아서 채비를 해서 넣습니다. 수심은 지금 약 한 이 미터에서 한 이 미터 이십 정도, 어, 상당히 좀 깊은 수심이죠. 그리고 지금 제가 이 보트가 이제 지금 정박해 있는 위치가 지금 도로입니다. 이 도로에서, 어, 도로 밑으로, 어, 지금 턱 밑으로 해서, 어, 지금 채비를, 에, 깔아 놨습니다. 지금 도로 제가 이제 보트가 있는 수심은 한 일 미터 정도, 이제 턱 밑으로는 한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이십 정도 그 정도 나오고 있네요. 여기는 이제 좀 물색이 좀 맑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낮보다는 이 초저녁 해거름이나 초저녁 아니면 뭐 새벽녘 이렇게 이제 햇살이 이제 밝, 아주 밝아지기 전에, 에, 그때가 이제 입질이 활발하게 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. 아, 이제 이 칠갑지에 이제 어둠이 완전히 내려앉았네요. 어, 이제 밤에, 밤 되니까 이 바람도 자고, 어, 바람이 자니까 또 날도 또 포근해졌네요. 어, 덜 나위 없이 이제 밤낚시하기는 이제 좋은 날이네. 좋습니다. 이제 붕어 입질만 오면 되는데, 음, 칠갑지의 붕어가 얼굴을 보일지는 알 수가 없네요.
이거 칠갑지는 터가세기로 유명, 유명한 곳이죠. 그렇죠? 대신에 뭐 한번 주면은 정말 멋진 붕어, 철갑을 두른 듯한 강인한 계곡지 특유의 붕어가 올라오죠. 아, 지금 시간이 예, 열 시가 넘었습니다. 열 시가 넘었는데 아직까지 뭐 전혀 찌의 미동도 없고 어떤 붕어들의 움직임이 감지가 되질 않네요. 지금 시기적으로 어, 밤낚시는 칠갑지의 경우는 조금 이른 것 같기도 하네요. 조금 더 해보고 어, 차라리 좀 휴식을 취한 다음에 예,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낚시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어, 이제 날이 조금씩 밝아오는데요. 날이 밝아지면서 붕어들의 움직임이 여기저기서 감지가 되고 있네요. 어, 제법 많은 양의 이제 붕어들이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저기서 어, 라이징을 하는 게 이제 눈에 보이네요. 소리도 들리고요. 지금 맨 왼쪽 일 번대에서 지금 아주 미세한 입질이 보였거든요. 한 제가 한 저기를 한 세 마디 정도 올려놨는데 지금 한 두 마디 정도 이렇게 똑 떨어지는 그런 입질이 보였어요. 오! 우쭈! 우! 우쭈! 우! 우! 야! 우! 야, 순식간에 찔 끌고 가네. 오, 엄청나네 힘이.
아, 드디어 칠갑지에 대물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멋있네요. 아, 정말 거칠고 마치 철갑을 두르듯 하네요. 아, 체고도 좋고 계곡지 붕어치고는 체고가 좋네요. 그리고 이 비늘이 아주 정말 철갑을 두른 듯 강인해 보입니다. 뭐 힘도 엄청나게 쓰네요. 역시 무시무시한 칠갑지의 붕어입니다. 괴력의 붕어죠. 어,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척은 틀림없는 거고 삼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이 칠갑지 붕어, 어, 말로만 붕어가 좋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실제로 딱 대면하니까 뭐 할 말을 이렇게 만들어내요. 억소리가 나옵니다. 완벽한 어체. 이 저희 크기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. 어, 그보다 뭐 더 큰 이제 붕어들도 많이 잡아봤지만은, 어, 저런 감동을 주지는 못하죠. 예, 크기가 문제가 아니죠. 그 마치 어떤 최근에 본 이 붕어 중에서는 뭐 가장 완벽한 붕어 같네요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왔어, 왔어. 우, 우, 우후, 으짜. 아, 또 한 마리의 칠갑지에 붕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파워 대단합니다. <laughs> 아, 정말 멋있게 생겼네요. 아까부터 육 번에서 어, 자꾸 간헐적인 입질이 들어왔는데 이 녀석이 기어코 한 마리 올라옵니다. 두 번째 칠갑지 붕어입니다. 아, 정말 멋집니다. 자, 어, 지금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이 해결사 채비입니다. 해결사 직공 스타일로 이 채비를 맞춰 꾸며 놨고요. 이제 원줄은 오 호, 목줄은 사 호를 세팅을 했습니다. semi floating입니다. 이 바늘은 예, 긴꼬리 뱅에돔 예, 십 호 바늘을 세팅을 했습니다. 목줄 길이는 약 십 센티미터. 지금 이제 제 찌는 물론 유동으로 할 수도 있지만은 여기 이제 수심이 이 미터가 넘는 깊은 곳이기 때문에 유동으로 하는 것보단 거의 이제 고정에 가깝게 하는 것이 채비를 이제 빠르게 입수, 빠르고 정확하게 입수시키기가 편합니다. 예, 또 배가 또 출출하네요. 또 아침을 또 해 먹어야 되겠네요. 음, 오늘 아침도, 오늘 아침은 햇반, 햇반 해가지고 카레에다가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. 아, 요즘은 야외에서 예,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품들이 예, 나와서 낚시하기 편합니다. 맛도 좋고요. 아, 포인트를 옮겨서 어, 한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해 봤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예, 이제 정오가 다 됐는데 어떠한 뭐 찌의 움직임도 없고 어, 붕어의 어떤 라이징 같은 걸 찾아볼 수가 없네요. 이제 날씨도 지금 더워지고 있고 이제 철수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어, 하룻밤 낚시를 예, 즐겨본 이곳 칠갑지, 예, 비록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딱 두 마리입니다. 월척 두 마리지만은 이 텃센 곳에서 그 강인하고 어, 튼실한 예, 월척붕어를 만나게 돼서 아, 기분 좋고요. 다음에 또 어, 더 좋은 필드에서 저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곳 칠갑지에서 잡은 월척붕어 두 마리입니다. 아, 저에게 찌맛과 손맛을 동시에 갖다 줬는데요. 이 녀석들도 고향으로 돌려보내줘야 되겠죠. 이렇게 멋진 녀석들을 또 물속에 놔주려고 하니까 또 아까운 생각 들지만은 또, 또 다른 사람의 또 손맛도 봐야 되고 또 이 녀석도 또 자손 번식도 해야 되니까 자, 고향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. 야, 정말 멋있습니다. 멋있다. 잘 가라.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네. 다른데 사자붕어 몇 마리 잡은 것보다 훨씬 더 기분 좋네요. 정말 붕어다운 붕어를 보고 갑니다.